대표TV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에 감사드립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전 영상 비트코인 피자데이에 피자 한 판 가격을 정정합니다. 1만 비트코인 현 시세 3200억 원이며 피자 한 판이 1600억 원이었습니다. 오늘 한 개의 파이코인을 절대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파이코인은 우리들의 삶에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사람은 외모로 판단해서도 안되며 인종으로 판단하여도 안됩니다. 주변에 좋은 분들도 많습니다. 파이코인 채굴, 이왕 시작하셨으면 알람 시간을 맞추어 두시고 열심히 채굴하시길 당부드립니다. 한 개의 파이코인 그 가치는 몇 년 후 좋은 결과로 나타날 것입니다. 좋은 말씀을 해주신 장원님 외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대표TV에 좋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 두 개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댓글을 달아주신 귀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귀장님 말씀은 추천했는데 해줬더니 채굴을 하지 않아서 왜 채굴 안 하냐 했더니 미안해서 추천에 응했지만 채굴은 원치 않는다고 다단계 느낌 주어서 더 이상 애기 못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분이 채굴을 하지 않을 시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 이전 한 번에 카톡 두세 번, 그래도 채굴 안 하시면 한 번에 문자 두 번 정도 보냅니다. 그래도 채굴 안 하시면 다음날 다시 같은 방법으로 보냅니다. 정 답답할 때는 안부겸하여 전화합니다. 다단계 아니지만 다단계로 느끼시는 분 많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익혀 잘 설명하면 받아들일 것입니다. 나중을 위해서라도 꼭 채굴하시라고 하십시오. 돈이 된다면 그분들도 KYC 할아버지라도 반드시 통과되실 것입니다. 다음은 파크 8889님의 소중한 의견 글입니다. 근데 왜 대다수의 언론은 파이코인을 부정적으로만 볼까요? 였습니다. 모든 언론은 코인을 부정적으로 봅니다. 하지만 상장이 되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된다면 그 포감으로 바뀌어 좋은 여론을 만들어줍니다. 여론에도 뭔가 세력이 있는지 그렇게 부정적이던 여론이 어느 순간 모든 이가 포기할 때 긍정의 뉴스들이 나오며 여론은 다시 들끓습니다. 자신들이 상장할 때 싸게 매집하려 그러는지 어느 순간 뻥치고 오릅니다. 그땐 세력 형님들이 충분히 매집을 하였는지 동네방네 북들은 쿵쿵따 쿵쿵따 합니다. 그 전에 열심히 채굴하시어 충분히 모아두시고 여유롭게 시장이 돌아가는 것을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열심히 채굴하시기 바랍니다. 세계 유수의 기업들도 파이코인의 발전에 참여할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집트의 시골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때인가부터 소년은 사람들에게 조금씩 돈을 빌리기 시작하였지요. 빌린 돈 전부를 달걀을 사는 데 썼습니다. 달걀을 가득 모아 배를 타고 카이로로 가서 팔려 하였지요. 강을 건너던 소년은 배 위에 누워 상상에 빠져들었습니다. 카이로 시장에 도착하자마자 달걀을 모두 팔 거야.
달걀이 다 팔리면 그 돈으로 좋은 것들을 살 거야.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그것들을 내놓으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거고 좋은 것이니 비싸더라도 몽땅 사갈 거야. 그러면 그 돈으로 양을 사서 키우고 그 녀석이 언젠가는 새끼를 낳을 거야. 그러면 양들을 다 팔아서 암소를 살 거야. 암소를 잘 키우면 분명 새끼를 낳을 것이고 새끼를 장에 가져다 팔면 큰 돈을 벌게 될 거야. 그렇게 소년은 처음 생각하고는 다르게 계속 공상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돈을 벌었으니 하인을 고용하는 거야. 그리고 이것저것 하라고 시키는 거지. 내 맘대로 부려먹는 거야. 흐뭇하군. 내 말을 듣지 않으실 엉덩이를 발로 걷어차 버릴 거야. 바로 이렇게. 그 순간 소년은 자신도 모르게 하인을 걷어차는 시늉을 하다가 달걀이 든 바구니를 뻥 걷어차고 말았습니다. 바구니는 나일강에 빠져버렸고 강물 속으로 빠르게 사라져버렸습니다. 소년의 꿈이, 아니 상상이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생각은 누구나 자유입니다. 노력하지 않고 허황된 성과를 바라는 생각이라면 그 결과는 불보듯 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디지털 다이아몬드인 파이코인은 사용자 및 시총 경쟁에서 비트코인을 가볍게 뛰어넘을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아직 본격적으로 시장에 뛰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경쟁의 끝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파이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아직까지 파이코인 관련 대단한 뉴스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유튜브 파이네트워크 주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구독하여 영상을 보시면 되시며 필요시 네이버 카페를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파이코인 추천인 중 한 분을 추천하여 추천하시 분이 채굴을 하시면 한 분당 0.25% 채굴량이 늘어납니다. 4명을 추천하시면 1이 되며 시간당 0.1씩 채굴이 됩니다. 24시간이면 하루 2.4개 채굴이 되십니다. 10명을 추천하시고 그분들이 모두 채굴을 하시면 2.5가 되며 시간당 0.25개 채굴이 되십니다. 24시간이면 하루 6개가 채굴되십니다. 20명을 추천하시어 그분들이 모두 채굴을 하시면 5가 되며 시간당 0.5개 하루 12개 채굴이 되십니다. 그러면 궁금한 것이 노드의 채굴량입니다. 컴퓨터 노드는 컴퓨터 성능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오랫동안 노드를 켜놓으셨느냐에 따라 채굴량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보너스 채굴량을 늘리시려면 반드시 컴퓨터 노드를 하셔야 채굴량이 많이 늘어납니다. 오래 켜 두실수록 노드 보너스는 늘어납니다. 파이코인 채굴 욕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카페에 있는 업체 두 곳을 간단히 알려드립니다. 각종 화물배송 파이 결제를 받고 있습니다. 현금 80% 파이 20%이며 1파이에 1만원 책정하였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로 48길 78포슬리 1층 연어샐러드 전문점에서는 1파이 5천원 책정하여 현금 50%, 파이 50% 결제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파이코인 채굴자가 이제는 전세계 1억 명에 다다라 갑니다. 파이코인 채굴로 우리 모두 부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 미래의 중심에 우리 구독자님, 그리고 시청자님, 또 우리 어닝팀분들 모두 우뚝 서 계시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오늘도 내일도 더 파이코인 열심히 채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한민국 대표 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